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냥코 대전쟁! 냥코 대전쟁 오늘 가봅시다. 자, 오늘 할 것은 가봅시다. 무태일병 하나 가져가도록 하죠. 자, 오컬트 축제! 도깨비 매대 가봅시다. 자, 라이언 뭉치박치 들어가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강력하다 매우. 그렇죠. 물개냐 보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약한. 자, 도깨비 팬티까지. 자, 드라큘라의 헌혈. 간다, 라이온 다시. 가라, 뭐야, 빠옹이가 보스야? 오, 물개 한 마리 들어왔는데. 하지만 역시 뚫고 돌아가는 클래스. 어, 빠옹이 약하네요. 무틀병 왕력 지나치겠네요. 진짜 지나쳤네요. 이렇게 해서 드라큘라의 헌혈까지. 늑대 인간견. 가봅시다. 뭐야? 보스 있습니까? 없나 보네요. 아, 보스 있네요. 야, 잠깐만, 잠깐만. 저, 저 대가리군. 다 출발해라! 다 출발해요! 아! 다 출발해! 다 출발해라! 돈 마구마구 들어있는 스테이스다. 오, 오, 세요. 야, 들어가! 그냥 대가리고 날아갔고요. 뭐야, 이거? 늑대 인간견까지.
자, 미라의 선텐. 아, 대가리군. 이 또 나오네요. 물끔물끔이와 라이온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아파. 너 안 아프지? 뭉치박스 들어가고. 아무리 네가 이랬으면, 아, 쌀몽이까지! 쌀몽이 잡아라, 저거 쌀몽이 잡아라, 쌀몽이. 다가오질 못해! 그렇죠, 다가오질 못해. 자, 가자! 대가리군 한, 죽여라! 죽여라! 빨리빨리 죽여라! 미라의 선택까지. 자, 두 개시에서 오컬트 축제. 자, 통솔력 회복되나 모르겠네요. 이거 좀 이쪽으로 치우고. 자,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 아! 야, 임마. 자, 접속 시간이 초과되었습니다. 자, 어, 이거 하면 되겠네요, 이거. 자, 됐다. 오컬트 축제. 관절염 강시. 아, 야오! 라이온 뭉치박스에 들어가라. 빨리빨리 영마 잡으러 가자. 영마 잡으러. 아니, 대가리공까지 나오면 아니잖아, 이건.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뭉치박스 보라고요. 영마 넉백. 그렇죠, 넉백 데리고 두드리자. 두드리가 잡아라. 두드리 잡아라. 두 번째 넉백. 아우! 라이온 죽지 말고 두드리 잡아라. 빠바바바. 죽지 말고 두드리 잡아라. 그렇죠, 두드리 잡기. 대전쟁, 아, 두드리 잡기 대전쟁. 영만 날아갔고요. 끝났고요. 뭐야, 이거 별거 아니잖아. 와, 어마무시한 라이온의 실력이다. 이것이야말로 라이온 페스티벌. 어, 그렇죠. 무려 세 마리.
다 출발해라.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다. 어, 둘을 잡았네요. 도르르.
무틀병! 가자!
와, 뭐야?
무틀병 왕국 지나간다! 가자, 얘들아! 그것이야말로 기본체!
자, 관절염 강시까지 클리어가 됐습니다. 자, 오컬트 축제. 해벌쭉 타락천사. 누구냐? 어! 넌 누구냐? 이 못생긴 늘보가 같은이라고. 가자. 잡아! 오! 무틸병 바로 뽑아주고요. 물금까지.
간다! 진격의 기본키다!
어, 난난난난난난만 공을 많이 주고요. 아, 와우! 어, 아프다, 임마. 울끈울끈 맞나 보네요, 맞아? 맞는다고?
무틀병! 와! 그래도 뽑아준다! 가자!
어, 고모 한 대 버티네요. 야, 빨리빨리 끝내요.
해벌쭉 같은 이 못된 녀석! 대보다 왕국 질러쳐도 된다!
뭐. 그렇죠, 넉백.
잡아라 빨리 저거!
나 그렇게
만만한 사람 아니다! 와봐!
나왔다. 버, 두 번째 넉백.
다 뽑아! 그냥 다 뽑아! 다 뽑아!
러브 피시. 그죠? 아, 러브 피시 몇 대 버틸 게 분명하죠? 이제 때려. 어. 아, 그냥 날아갔네요. 뭐야, 이거 별거 아니잖아. 아, 더 출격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해발쭉 타락천사까지.
야, 빨리 부숴!
그렇죠, 성 무셔.
오컬트 축제에서 건강지향 좀비 가봅시다.
빨리!
뭐야, 보스가 없어요? 뭐야, 이거 별거 아니잖아. 고무 보내줘서 막아주시고요. 암흑고양이까지. 암흑고양이가 데미지가 세네요.
무태병 바로 출발!
가자 얘들아. 라이언 이렇게 밖에 들어가시게.
오, 세시!
나 버틴다. 나 버틴다. 끝까지 버틴다.
야! 이거 어떻게 되냐? 무태병! 원격!
원이 지나쳤고요. 이, 이건 녀석같이 이고. 야, 잡아 저거 좀. 무태야 원격하자. 무태야 원격하자.
무태야 원격! 원격! 파워! 그렇죠, 원격 파워!
대보 발사. 자, 그런데 돈이 없다. 그렇죠. 두 번째 덕배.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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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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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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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야! 원격!
완격 격격이야.
다 뽑아! 그냥 다 뽑아!
또 돈이 없어졌고요. 그렇죠. 세 번째 덕백. 세 번째 덕백이 아니라 네 번째 덕백인가요?
무태병 맞지 말고! 아!
맞았어.
무태병 지나지 말고!
뭐, 어! 아, 날아갔어요. 게임은 끝났어요. 마구 뽑아라. 돈 무지막장 들어온다. 마구 뽑아!
가까이다! 이제부터 저 두 몸을 때리고 맞고 때리고
하나.
간다! 완료!
빠! 그렇죠. 막 터트려. 그렇죠. 잡으면서 가자. 그렇죠. 사람이 들어가네. 어? 너도 미치냐?
어!
뭐 발사.
빨리 가라! 이런 못된 녀석같이!
그렇죠. 못된 녀석 같으니.
정 무시쳐! 정 밀어붙여! 밀어붙여버리다! 아! 건강지향
좀비 쉽네요. 이거 뭐 별거네.
이렇게 해서 건강지향 좀비까지 클리어가 됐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그, 정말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헤헤이.